개성시에는 우리 민족의 슬기와 재능을 보여주는 우수한 민족문화유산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는 2013년 6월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된 다리유적 선죽교와 비석유적 표충비도 있습니다. 선죽교는 1216년 이전에 건설됐는데 그때 당시에는 다리 이름을 손지교라고 불렀습니다. 역사 자료에 의하면 1392년 4월 고려의 관리이며 유학자였던 정몽주가 리성계 일파에 의해서 철퇴에 맞아 살해된 다음 그가 죽은 자리에서 참대가 돋아났다고 해서 선죽교로 거쳐 부르게 됐다고 합니다. 선죽교는 화강암을 다듬어서 만든 돌다리로서 기둥돌과 판돌, 난간돌로 이루어졌습니다. 다리의 길이는 8.35m이고 너비는 3.36m입니다. 다리는 개울바닥에 기초를 깔고 그 위에 길쭉한 기둥돌을 쌓아 올린 다음 큰 화강석 판돌을 깐 단순한 것이지만 구조가 정밀하고 든든해서 오늘도 옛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선죽교는 난간으로 둘러막혀 있습니다. 여기엔 사연이 있습니다. 1780년 정몽주의 후손 종호인이 개성유수로 있을 때 선조의 핏자국이 스민 이 다리를 어떻게 밟고 다닐 수 있는가고 하면서 이렇게 돌난간으로 둘러막아 사람들이 다니지 못하게 하고 그 옆에 새로 돌다리를 놓았다고 합니다. 선죽교의 옆에는 조선 봉건 왕조 시기 유명한 서예가로 소문났던 한석봉이 쓴 선죽교라는 비석도 있습니다. 선죽교의 서쪽으로 조금 떨어진 곳에 역사유적 표충비각이 있습니다. 비각 안에 세워진 비석은 모두 두 개인데 북쪽에 놓여 있는 비석은 1740년 조선 봉건 왕조 21대 왕이었던 영조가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남쪽에 놓여 있는 비석은 1872년 조선 봉건 왕조 26대 왕이었던 고종이 세운 것입니다. 두 비석은 같은 짜임새인데 바닥돌, 거북이 받침과 비몸, 비머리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가운데서 비몸만 거무스레한 대리석이고 나머지는 다 회색의 화강암을 다듬어 만들었습니다.
표충비의 바닥돌은 널찍한 대돌로 만들었으며 고부기 조각은 10톤이 넘는 통돌로 가공한 것으로 해서 우리 선조들이 뛰어난 석조 기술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문에는 왕이 썼다는 시의 내용과 비석을 세우게 된 동기를 비롯해서 정몽주의 충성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비각은 정면 4간, 측면 2간의 합각집이며 흘린 기둥 위에 이익공 두곡을 얹고 모루 단청을 입혔습니다. 역사유적 선죽교와 표충비는 우리 선조들의 뛰어난 창조적 지혜와 재능, 높은 과학기술 수준을 보여주는 귀중한 민족문화유산, 세계문화유산으로서 우리 당의 민족문화유산 보호정책에 의해서 잘 보존관리되고 있습니다.